전략클럽의 론리위너입니다. 지난주가 이제 그 10월의 마지막 주 경마였고, 전략클럽은 서울 경마관에서 시스템 베팅 로직을 만들었죠. 서울 경마 시스템 베팅 로직을 만들었는데, 이것은 한 지난 그 10년간의 통계 자료를 바탕으로 LDA 머신러닝 기술을 써서 아주 정교하고 그 정확하게 만들어낸 그 시스템 베팅 로직입니다. 그래서 이 시스템 베팅의 로직은 각 서울 경주, 각 경주마다 3두를 뽑아내서 3두 환수율을 내는 것인데, 이 환수율이 최소한 130% 이상이다라고 이렇게 그 지난 한 10년치 통계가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 시스템 베팅, 그 전략클럽의 시스템 베팅은 각 경주, 서울경마 각 경주의 3두 마번을 추출해내서 복승식으로 베팅을 했을 때 130% 이상의 환수가 나오게끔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지난 1주차 때 그 말씀을 드렸던 1주차 때 1주 지난 그 8주간, 그 지난 8주간입니다. 1분기 8주간입니다. 그러니까 1주차 7월 19일 이전에 만들었고, 이제 이때부터 검증을 한 건데, 이때는 그 150%가 이게 나왔어요. 150%가. 그러니까 기대 이상으로 130%보다 더 나온 겁니다. 20%가. 151%가 이제 환수가 나온 거죠. 그런데 이제 제 2분기가 이제 5주차, 지난주가 2분기 5주차였어요. 그래서 2분기를 또 이제 확인해야 되겠죠. 지난주 또 점검을 해봐야 되니까. 2분기 누적 환수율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분기입니다. 이게 2분기인데, 2분기 보시면, 자, 1주차 때 44%, 그 다음에 2주차 때 165%, 그 다음에 3주차 때 133%, 그 다음에 4주차 때 57%, 그 다음에 지난주가 정확하게 101%였었어요. 요거 환수를 내보면, 자, 그 1주차가 이제 44%, 2주차가 165%, 2주차가 165%, 그 다음에 3주차가 133%, 3주차가 133%, 그 다음에 4주차가 57%, 그 다음에 지난주가 101%였어요. 요걸 합하면은 정확하게 요게 500이 나옵니다. 500. 그러니까 주당 딱 100%가 나온 거예요. 100%. 1분기 8주간은 150%가 나왔는데 2분기 지금 5주차까지는 이제 100%가 나왔어요. 근데 1분기 8주간에 지금 150%가 나왔고, 이 지금 우리 그 시스템 베팅 로직은 130%짜리라고 보면 된다 그랬죠. 그러면 이게 지금 2분기 때 왜 이렇게 좀 100%밖에 안 나오느냐 하는 거, 이 부분이 1분기 8주간의 성적이 151%나 되기 때문에 2분기 때 좀 덜 나온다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5주차까지가 이제 100%가 나왔어요. 5주차까지가. 자, 여러분들 이 한국경마 73%짜리를 100% 올린다라는 것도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예상가들도 100% 넘기는 환수율이 100명에 1명 될까 말까 할 정도로 이렇게 100% 넘기기도 어려운데, 우리 전략클럽은 일단 100%가 확보가 된 겁니다. 100%는. 무슨 일이 있어도 100%가 확보가 되고, 한 분기가 100%라 그러면 그 다음에는 150%, 160% 이렇게 때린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지금 2분기 5주차 때는 이걸 그대로 베팅했다 그러면은 전혀 손실은 나지 않았다. 지금 우리가 경마를 하면서 얼마나 많은 돈과 시간을 뺏기고, 거의 여러분들 모바일 환수율 보시면은 70%, 80% 성적이 좀 좋아봤자 90%밖에 안 될 거예요. 대부분 G1, G2 해가지고 60%에서 한 75% 사이가 거의 대부분입니다. 여기서 이 한계를 넘어갈 수가 없는데, 우리 전략클럽의 이 시스템 마번을 참고로 한다면 일단 100% 지지 않는 경마가 확보가 된다라는 그 사실, 이게 대단하게 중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일단 지지 않는 경마에서 경마를 할 수 있고, 여기서 조그만 노력만 하면은 이길 수 있다라는 거라는 거, 그걸 강조하고 싶고, 일단 믿고 들어오시면은 이 전략클럽의 문자는 절대로 지지 않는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자, 2분기 때 지난주를 좀 보면 지난주 5주차 때 토요일 날 이렇게 그 10경주, 11경주를 내려서 이렇게 그 맡길래, 야, 이제 이 5주차 지난주가 좀 그 환수가 좀 제대로 나오려나 보다 했는데 일요일 날 이렇게 고전을 했습니다. 이렇게 좀 아주 아깝게 빠진 경주도 한 두세 경주 되고, 그래서 결국은 101%밖에 환수가 안 났어요. 지난주가. 올려쳐야 되는데, 그래서 이제 나머지 이제 2분기 나머지 이제 6주, 7주, 8주, 이제 3주가 남았습니다. 이때 이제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이제 3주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2분기가 150% 이상을 우리가 기대할 수가 없어요. 한 110%에서 120% 정도가 기대를 한번 해봅니다. 그러니까 나머지 6주, 7주, 8주 그때 좀 이 선전을 해서 2분기 종합환수가 110%에서 120% 정도를 희망하고 있어요. 그 정도는 거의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아마 6, 7, 8 그 주에 뭔가 한 경주 정도는 뭐 250%, 300% 이렇게 터지는 그런 날이 있을 겁니다. 뭐 100배 가까이 뭐 이런 거 맞춰버리면 그렇게 환수가 나오거든요. 자, 그래서 자, 우리 그 전략클럽이 이긴다고 장담을 했는데, 그리고 이게 지금 100%밖에 안 돼서, 100%도 대단한 거지만 100%밖에 안 돼서 이 전략클럽은 이 론리위너가 다시 마지막 히든 카드를 또 가동시켜야 될 것 같습니다. 참 경마 참 징그럽게 참 이기기가 어려워요. 진을 뺍니다. 그렇지만 전략클럽은 진을 뺀 만큼 또 새로운 그 대처법으로다가 또 환수를 내기 위해서 또 우리는 이 전략클럽은 또 개발을 합니다. 그래서 어떤 그 보관으로 이 2분기 때 이 100%밖에 안 되는 환수율을 더 높이기 위해서 마지막 히든카드를 또 제가 제시할 겁니다. 마지막 히든카드는 뭐냐? 자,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보십시오. 이렇게 지금 이 1주차 때, 2분기 1주차 때 이렇게 보면 삼두마번을 쭉 기계적으로 나와요. LDA 머신러닝 그 기술로서 이 한 6시간, 7시간 정도 연산을 출마표를 집어넣어서 연산을 시키면은 그 슈퍼컴퓨터가 이렇게 그 삼두마번을 뽑아냅니다. 이걸 그대로 지금 올려놓은 겁니다. 그리고 이걸 그대로 베팅했을 때 환수율이 100%라는 얘기고, 이거를 이제 솎아내는 겁니다. 솎아내는 건데 어느 정도 솎아내냐면 이게 전부 다 58방이에요.
세 구멍씩 때렸을 때 이거를 한 반 정도로 줄입니다. 그래서 배당 가치가 없는 마번 조합은 버리고 배당 가치가 있는 조합만 가져가는 경우입니다. 그래서 그걸 그렇게 솎아내는 방법, 그 필수 배팅 조합입니다. 이건 이제 복귀를 제가 한 겁니다. 복귀를 했다고 해서 제가 이걸 일부러 이렇게 만든 건 아닙니다. 환수가 나오게끔 만든 건 아니고 기계적으로 만드는 방법이에요. 이거는 제 나름대로 기계적으로 어떤 틀에 의해서 만드는 거니까 즉흥적으로다가 뇌피셜로 만드는 게 아니라는 점을 여러분 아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제가 2분기 때 환수가 100%밖에 안 되니까 제가 또 마지막 히든카드를 또 한번 내놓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환수를 높이려고 그러죠. 그러면 이 총 베팅하는 구멍수는 2분의 1로 줄어듭니다. 보통 한 주에 한 79멍 베팅을 하는데 한 35구멍으로 줄어요. 그 35구멍은 솎아내는 겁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배당이 없는 거를 솎아내는 거예요. 배당이 있는 거를 솎아내는 게 아닙니다. 그것도 어떤 정확한 이제 틀에 의해서, 이제 이것도 전략하려면 노하우죠. 그런 방법으로 이제 그 필수 배팅 조합을 도출해내면 이제 이 2분기 첫 주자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제 2, 30이면 세 구멍이 나오는데 두 구멍으로 이렇게 줄어들어요. 이경주 같은 경우도 3, 8, 1이면 세 구멍 가야 되는데 1 놓고 3, 8 두 구멍으로 줍니다. 그다음에 상경주 1, 2구는 베팅을 안 해요. 왜? 왜 안 하느냐? 이건 배당을 없는 마번이기 때문에 안 하는 겁니다. 여기서도 요건 81구는 3개 배당이 다 좋아요. 그래서 81구 3개 다 베팅을 하는 겁니다. 그렇죠? 두 구멍, 두 구멍. 이거 베팅 안 하는 거예요, 이거는. 세 마리가 나왔지만 이 배당은 별로 시원찮은 배당이라 안 먹어도 좋다. 포기하는 겁니다. 구멍수가 줄죠, 그만큼. 그래서 요렇게 요거만 베팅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게 지금 58방에서 엄청 솎아져 가지고 19방밖에 안 나와요. 19방. 물론 19방을 가져갔기 때문에 7.7배하고 4.5배는 놓쳤습니다. 경주수는 우리가 단 한 경주를 먹더라도 환수율이 나오는 게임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 13.5배를 맞춰냈기 때문에 요게 지금 환수는 44.3%에서 토탈로 전부 다 베팅했을 때보다 지금 구멍수가 훨씬 줄어가지고 71% 환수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하시겠죠? 요렇게 제가 필수 배팅 조합을 요렇게 솎아낸다는 거예요. 이게 원틀이고, 물론 원틀도 제시하면서 요 필수 배팅 조합 마번도 다음 주부터는 제가 제시를 할까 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100%밖에 안 되기 때문에 마지막 히든카드를 써서 이겨야 될 거 아니겠어요? 전략클럽이 이긴다고 장담을 했으니까.
자, 그러면 2분기 때는 요거죠. 2분기 때는 이제 38방이 나옵니다. 총 72방을 베팅하는 건데 필터링을 해가지고 이 필수 베팅 조합을 뽑아내면 38방으로 이것도 거의 한 반 정도로 줄었죠. 그리고 놓친 배당은 보세요. 78원짜리 놓치고 73원짜리 놓치고 고배당 14배, 31배, 58배 다 잡아냈는 거예요. 대단한 거죠. 아주 효과적인 필터링을 한 겁니다. 반으로 줄이고 고배당을 다 잡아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환수율이 165%에서 몇 프로로 변했습니까? 273%로 변했죠. 대단한 거 아닙니까? 구멍수를 반으로 줄이고 환수는 거의 1.5배 이상으로 더 165%짜리를 273%를 완벽하게 이겼다는 얘기죠. 자, 3주차 보겠습니다. 자, 3주차도 미미하게 환수가 더 높아졌어요. 그래서 보시면 이 구멍수가 76방을 지금 필터링 했더니 44방, 일단 반이 좀 약간 넘었습니다. 그리고 이 놓친 배당은 이런 쫄대기 배당 3.6배, 6.4배 이런 거는 이제 놓친 거예요. 6.2배, 9.7배 이거 놓쳤지만 15배, 26배, 15배 이런 것들은 지금 다 맞춰서 지금 환수율이 145%가 된 겁니다. 이렇게 지금 환수가 높아졌고요. 그 다음에 이제 4주차를 보게 되면 4주차는 환수가 안 좋았어요. 이게 기본 3두 환수도 좋지가 않았었는데 이때는 전부 다 또 저배당이 들어갔습니다. 이때는 66개 조합을 총 베팅하는 건데 여기서 이제 필터링을 해서 31방으로 한 반 정도로 줄었는데 여기서는 다 놓쳤습니다. 이게 저배당들이기 때문에 다 저배당 조합이 들어갔어요. 여기서는 맞힌 게 없기 때문에 0%입니다. 이렇게 필터링을 하게 되면 이렇게 0%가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냥 너무 이제 그 구멍수가 압축이 되기 때문에 그걸 감수하셔야 돼요. 한 3, 4주에 한 번 정도는 이렇게 공을 치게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평균 한 35구멍밖에 되질 않아요. 서울 22개 토요일 날 경마, 일요일 날 경마 합쳐서 22개 경주에서 35개 조합밖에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경주당 1.5개 조합밖에 안 되는 거죠. 1.5개 조합. 진짜 구멍수가 작은 겁니다. 그럼 이렇게 했을 때 지금 한 35구멍 나오죠. 경주당 한 구멍 반 정도 들어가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환수를 높여보자. 지금 환수가 제일 중요한 겁니다. 경마는. 환수가 가장 중요한 겁니다. 그리고 이제 지난주를 살펴볼게요. 지난주는 101%가 나왔는데 이때는 이제 구멍수가 이제 75방에서 47방으로 이제 좀 반 정도, 반 가까이 줄었죠. 그리고 여기서 그 19배하고 25배를 맞춰서 이때는 환수가 비슷비슷합니다. 101%고 이렇게 필터링한 환수율은 96%다. 비교를 해본다면 지금 이 오리지널 3두 예상을 했을 때는 지금 5주간 평균 환수가 몇 프로였죠? 100%였습니다. 이기기는 어려웠어요. 지지는 않았지만 이기기는 어려웠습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필터링을 했을 때, 효율적인 필터링 했을 때 환수가 어느 정도 되나 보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제가 정리를 했습니다. 자, 1주차 때는 19방에서 이제 13.5배, 그 다음에 2주차 때 38방, 3주차 때 44방. 이렇게 2주차 때는 38방을 베팅해서 103배가 적중했어요. 3개 경주가 적중을 했고, 그다음에 3주차 때는 44방 베팅을 해가지고 63.8배인데 4개 경주가 적중을 했고, 4주차 때는 이제 그 31방인데 이제 적중이 없었어요. 지난주는 47방 베팅을 해가지고 이제 2개 경주 적중을 해서 토탈 179방 베팅을 했어요. 이러면 평균 나눠볼까요? 179, 170, 179 나누기 5 하면은 그렇죠. 한 35구멍 정도입니다. 평균 35구멍 정도니까 이 토탈로 3두 예상하는 거는 79구멍 베팅인데 여기서 35방으로 주는 거예요. 돈 베팅하기 굉장히 좋죠. 구멍수가 적으니까. 그리고 226.3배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5주간 누적 환수가 126.4%가 된 거예요. 무려 26%나 올린 겁니다. 자, 3두 예상을 해서 100% 환수를 이렇게 필터링을 해서 126%로 올리는 이런 쾌거가 나왔습니다. 자, 이 지독한 경마를 또 이기기 위해서 이 전략클럽은 마지막 또 히든카드를 또 제시하면서 환수를 올리는 방향으로 또 가닥을 잡았습니다. 이제는 이 마지막 히든카드, 이건 사실 제가 사용을 안 하려고 했는데 또 2분기 때 또 100%밖에 안 되니까 또 이렇게 애를 먹이기 때문에 환수를 130% 이상 올려보기 위해서 이런 또 고급 필터링 기술을 써가지고 지금 예상을 할까 합니다. 자, 그러면 다음 주부터 예상은 이제 어떻게 되는 건가 하면 말씀을 드린다면, 일단 기본 이 마필을 제시할 거예요. 기본 마필을 제시한 다음에 요걸 제시하고 그 다음에 그 밑에 문자 그 아랫단에다가 필수 배팅 조합일 경우를 따로 제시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환수가 더 높은 거니까는 이건 우리 회원 여러분들이 아, 3두는 이 안에서 나오는 거고 이 안에서 추려서 어떻게 배팅을 하는 건지 정확하게 필수 배팅 조합을 따로 골라낼 겁니다. 이렇게 내서 환수를 낸다면 아마 더 좋은 환수가 나올 거라고 지금 판명이 됐죠. 자, 이렇게 경마를 참 이긴다라는 게 보통 힘든 일이 아니죠. 지금 여러분 보십시오. 정말 경마를 이기는 곳이 어디 있습니까? 이 전략클럽은 정말로 이기기 위해서 정말로 진짜 각고의 인간이 할 짓은 다 하는 겁니다. 지금 인간이 할 짓을 다 하고 기계인까지 빌리고, 자, 이렇게 해서 경마를 이기기 위해서 노력합니다. 이렇게 경마가 이기기 어렵지만 전략클럽은 반드시 이긴다라는 겁니다. 이기는 쪽으로 갈 겁니다. 그래서 믿고 들어오시면은 이제는 또 한 단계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정말로 무서운, 경마가 무서운 만큼 무서운 전략으로 같이 대응을 해서 반드시 이기는 경마를 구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가 이제 이번 주 경마가 이제 11월이죠. 11월 차가 이제 2주차, 2분기 이제 6주차예요. 6주차는 이런 식으로 제가 예상을 할 겁니다. 그리고 이 6주차, 7주차, 8주차, 이 3주차 요 예상을 원하시는 분들은 010-3265-3212로 문자를 주십시오. 문자를 주시면 저하고 상담을 해서 적당한 가격, 2분기 때는 제가 비싸게 받지 않을게요. 3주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대신에 나머지 3주 요금을 좀 한꺼번에 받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회원 여러분하고 신청자 여러분하고 절충을 해서 비싸지 않게 제가 받겠습니다. 3주를 같이 듣는 거로. 그래서 이제 2분기가 이제 3주차가 남았는데 그 3주차 때 이 좋은 환수로 특히 그 필수 배팅 조합을 내서 좀 확실하게 이기는 그런 환수를 내서 2분기 마무리를 제대로 하고 마무리를 해볼까 합니다. 이제 앞으로 3주가 남았는데 좀 기대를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난주 결과 앞으로의 그 전략클럽의 그 방향을 말씀드렸고, 그리고 여러분들 그 지우는 마번도 활용을 잘 하시면 좋습니다. 지난주도 41두의 마필을 지워드렸는데 이 중에서 두 마리만 지금 2차권 안에 들어갔는데 그 두 마리도 인기 3순위 마필이 두 개나 들어갔어요. 이 41두가 전부 다 똥말만 지워주는 게 아닙니다. 여기서 인기 3순위, 4순위, 1, 2순위는 없겠지만 이런 말들도 꽤 있어요. 그 중에서 두 마리가 지워진 겁니다. 두 마리가 이제 들어간 거예요, 2차 안에. 지지난주도 마찬가지였죠. 지지난주도 44두인가 제시를 했는데 여기서 이창내 들어간 거는 두 마리밖에 없어요. 그것도 인기 순위가 높은 놈이 두 마리가 들어갔습니다. 이 정도도 좀 굉장히 도움이 되는 그 지울마들, 이 활용을 몰라서 좀 안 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이거 굉장히 좋은 자료인데 아마 제가 이렇게 그 구독자들이 없어서 <laughs> 조회수가 안 나오는데 이런 그 꿀팁을 여러분들 활용 안 하시면 안 되죠. 이렇게 지우는 마필을 40도 가까이를 갖다 이렇게 완벽하게 지우는 그런 지우는 마필을 제공하는 곳이 어디 한번 어디가 있습니까? 이게 여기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또 활용을 잘 하시면 상당히 도움이 된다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은 시간 되시고 이번 주도 건승을 향해서 달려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